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어요.
네.
호주에서도 그렇고 일본에서도 그렇고. 오늘은 좀 바람이 좀 선선합니다.
이제 맞대결입니다. 이 구째는 낮게 원앤원. 뭐 류현진 선수
모든 구종을 본인이 원하는 곳에 정확히 던질 수 있는 세계에서도 계속 수 있는 선수라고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.
게임을 하듯이 본인이 원하는 곳으로 제구는 바로 이런 코스로 들어갑니다.
또 그 다음 공을 투구하는 데 있어서 구력이 남다를 수 있어요.
볼 파울이 됐고 여섯 번째 공 높게 떠 올랐습니다.
볼이 있으면서 놓쳤는데 부상 방지가 더 중요한.
자, 그리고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 황재균을 돌려보내는
빠졌지?